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침의 광장 박은정입니다. 대통령직 인수위원회가 어제 윤석열 정부의 국정비전과 국정운영 원칙, 국정목표에 따른 세부 국정과제를 발표했습니다. 대구 경북의 주요 현안들도 포함되어 있어서 귀추가 주목되는데요. 대구의 경우는 시청 별관으로 사용하고 있는 옛 경북도청 터에 뮤지컬과 근대미술 등이 집약된 문화예술 허브를 조성하고 중구 일대의 역사, 문화, 관광벨트를 구축하는 사업이 채택됐습니다. 경북은 탈원전 정책 폐기, 원자력 산업 생태계 강화가 국정과제에 포함되면서 경북도가 추진하고 있는 동해안 원자력 거점 조성 계획이 탄력을 받을 전망인데요. 이 외에도 지역대학에 대한 지원 강화와 광역철도 도로망 구축과 같이 지역 발전의 근간이 되는 과제들이 포함돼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새 정부는 대한민국 재도약의 선결 조건으로 지역 불균형 해소를 꼽고 있는데요. 인구 유출이 가속화하면서 지난달 대구 경북의 인구가 오백만 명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차기 정부에서는 지방분권과 균형발전 정책에 그 어느 때보다 많은 역량과 자원이 집중되길 기대해 봅니다. 오월 사일 수요일 아침의 광장, 먼저 이 시각 교통 상황과 날씨 듣겠습니다. 김현지 리포터.
네, 먼저 고속도로입니다. 우리 지역 고속도로 전반적으로 수월합니다. 다만 중앙고속도로 춘천 방향 구간 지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다부터널 일대 교통량 많기 때문에 터널 앞두고 지체되고 있고요. 반대 대구 방향은 작업 이뤄지고 있습니다. 풍기나들목 부근에서 이 차로 차단하고 비탈면 보수하고 있습니다. 중부내륙지선 현풍 방면은 지체 흐름 정리됐습니다. 화원나들목에서 옥포분기점까지 무리 없이 지나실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대구 시내도로 정보입니다. 신천대로 상동교 방향 팔달교 지하차도 백 미터 목간 지점 이 차로에서 승용차 두 대, 화물차 한 대 추돌 사고 발생했습니다. 이 구간 현재 공사도 진행 중인데요. 공사와 사고 여파로 팔달교 지하차도 지날 때까지 어렵겠습니다. 반대 서대구 나들목 방면은 수성교 지하차도 지나자마자 동신교 지하차도 일대부터 성북교까지 밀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날씨입니다. 오늘과 내일 우리 지역은 맑겠습니다. 오늘 아침 최저기온 십 도로 출발했고요. 낮 최고기온은 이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오 도 이상 벌어집니다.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강풍특보가 발효된 경북 북부 동해안과 경북 북동 산지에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화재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입니다. 대구의 현재 기온은 십오 도, 습도는 육십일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김현지였습니다.
지역 시사정보 프로그램의 중심 케이비에스 대구 제일 라디오 아침의 광장을 듣고 계십니다.
수요일 아침의 광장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덟 시 삼십삼 분 지났습니다. 자, 오늘 아침 지역의 주요 뉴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뉴스민의 천용길 기자, 경향신문 백경열 기자 함께합니다. 두 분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첫 소식 듣겠습니다.
네, 코로나십구로 확진된 대구 학생 열 명 가운데 세 명은 격리 해제 후에 후유증을 앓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고등학생 등 고학년으로 갈수록 후유증을 경험한 비율이 높았고 이 증상의 지속 기간도 더 길었는데요.
예.
어, 대구시 교육청이 지난달 에, 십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이 대구의 코로나십구 확진 학생 육천이백여 명을 대상으로 면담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올해 일월 이후에 확진된 사례로 이 전체 확진 학생의, 어, 학생이 십만 천여 명인데 이 중에 육 퍼센트에 대해서 조사를 했습니다.
네.
어, 조사 학생 가운데 격리 해제 후 이 증상을 경험한 경우가 이천팔십사 명으로 삼십삼 점 삼 퍼센트였고요. 나머지 육십육 점 칠 퍼센트는 해제 후에는 무증상이었다고 합니다. 어, 후유증은 주로 기침이 많았고 이 인후통과 두통, 후각 및 미각 상실, 이 근육통도 있었습니다.
네.
어, 후유증 대부분이 이 팔십칠 점 칠 퍼센트가 약간 아픔으로 이 경증이긴 했습니다. 학년별로 보면 후유증을 경험한 학생 가운데 이 심하게 아프거나, 어, 어느 정도 중간 정도 아팠다라고 하는 경험 비율이 유치원생과 이 고등학생이 높게 나타났는데요.
네.
이 유아와 고학년일수록 후유증이 좀 심했던 것으로 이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특이하네요.
그렇습니다. 이 아무래도 유아의 경우에는 아직까지 면역 체계가 완전히 자리 잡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고, 또 고등학생들의 경우에는 그 성인과, 어, 비슷한 후유증을 겪었을 것으로 이 보입니다.
예.
이 대부분의 학생들이 후유증이, 어, 십 일 이상 지속했다고 응답한 비율이 삼십삼 퍼센트, 이 반면 이 일 이하였다라고 하는 이 비율은 이보다 좀 적게 나타났습니다.
네. 네. 근데 이런 조사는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이 학교에서 교육청에서 이런 조사를 하는 이유는 앞으로도 꾸준히 좀 건강증진센터에서 이들 학생에 대한 지원을 하기 위해서 조사가 이루어졌거든요.
네. 예.
어, 이후에 꾸준한 지원책 마련도 함께 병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소식 하나 더 들을까요?
네, 어, 프로야구 엔씨 다이노스 소속 코치가 만취 상태로 그 길거리에서 주먹 다짐을 벌여 이제 경찰에 입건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어제였죠?
네, 아마 많은 분들이 소식 접하셨을 것 같은데요. 어, 대구 수성경찰서는 어제 그 주점 앞에서 음, 동료 코치를 때린 혐의로 엔씨 다이노스 코치 A씨를 현행범으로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어, 엔씨 다이노스 일 군 코치인 A씨는 어제 오전 세 시 사십 분쯤, 그러니까 새벽이죠. 그 대구 수성구의 한 주점에서 같은 팀 소속 일 군 코치 B씨와 술을 마신 후, 어, 이 거리에서 B씨의 얼굴 등을 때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B씨는 큰 부상을 입지는 않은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예.
어, 경찰 등의 설명을 종합하면 이 두 코치는 그 엔씨 다이노스, 어, 등 비롯해서 엔씨 다이노스 코치 네 명이 전날 저녁부터 숙소 인근 식당 및 주점에서 술자리를 가졌는데 이후 그러니까 열두 시를 넘겨서 삼 일 오전 두 시쯤에는 코치 두 명이 먼저 숙소로 돌아갔고 A씨가 이제 후배 코치인 B씨와 주점에서 술자리를 계속한 거였습니다.
네, 같은 팀 후배 코치를 이제 폭행한 건데 말다툼을 벌인 계기가 있었나요?
네. 네, 경찰에 좀 확인을 해보니까요. 그 A씨 등은 최근 팀 성적이 좋지 않지만 이게 코치들끼리 좀 잘해보자 이런 취지로 모임을 이어갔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어, 하지만 둘 사이에 말다툼이 벌어졌고 술집을 빠져나온 뒤에는 그 A씨가 이제 B씨를 폭행한 것으로 파악이 됐는데요. 경찰은 당시 길을 지나던 시민의 신고를 받고 현장에 출동을 했습니다.
네.
어, B씨는 어제 오전 그 대구 한 대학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퇴원을 했고요. 어제 A씨와 B씨는 모두 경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어, 엔씨 다이노스와 삼성 라이온즈는 어제부터 이제 삼 연전을 대구에서 치르고 있습니다.
그렇죠. 엔씨 다이노스 팀에서 이제 사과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좀 물의를 일으켜서 그 엔씨 다이노스가 어제 그 일군 코치 간 폭행 사건에 대해서 사과를 하고 그 이제 그 두 코치 간의 그 폭행을 저지른 그 당사자는 계약 해지 및 퇴단을 결정했다고 밝혔는데요.
음, 그렇군요.
어, 엔씨 구단은 그 사안의 심각성을 고려해서 폭행을 가한 A 코치에 대해서는 계약 해지 및 퇴단을 결정했고 B 코치는 우선 엔트리에서 말소하고 업무에서 배제한다고 밝혔습니다.
예.
또 구단은 향후 조사 결과에 따라 단호한 조치를 취할 계획이고 이를 투명하게 공개하겠다며 소속 코치의 사회적 물의에 대해 야구팬과 관계자분들께 깊이 사과드린다고 밝혔습니다.
예. 원정 경기에서 또 물의를 일으켜서 예.
네, 그러네요.
예.
네.
자, 이슈 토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짚어볼 이슈는 뭔가요?
네, 지방선거가 이제 한 달도 남지 않았습니다. 어, 지방선거를 앞두고 시민단체들이 후보들을 향해서 공약 제안을 잇따라 하고 있는데요. 이 분야별 제안 내용 어떤 것인지 후보자들의 반응은 어떤지 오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나온 공약 제안들 살펴볼까요? 어떤 게 있나요?
네, 어, 보건복지 분야 공약들이 일단 눈에 띄는데요. 그 지역 보건복지단체들이 이제 제안한 보건의료 공약, 과 그리고 대구 안전생활실천 시민연합이 제시한 안전정책 희망공약, 그리고 사이공 장애인연대가 제안한 장애인 권리보장 요구안 등이 있습니다.
예. 자, 그럼 보건 분야 이 공약 제안부터 살펴볼까요?
네, 어, 우리복지시민연합과 대구경북 인도주의 실천의사협의회 등 그 지역 보건복지단체들이 그 건강불평등 해소 그리고 시민들의 건강권 보장을 위해서 이 대구시장 후보들에게 보건의료 팔 대 공약을 제안을 했는데요. 어, 가장 큰 부분이 제이 의료원 건립을 통한 공공의료의 확충, 또 대구의료원의 이제 그 진료 역량 강화고요. 어, 시민 건강권 기본 조례 제정, 또 소아 응급 및 야간 의료 공백 해소, 어, 장애인 의료 접근권 확대, 보건의료 예산 증액 등이 있습니다.
네, 지역 보건복지단체들이 가장 먼저 내세운 정책과제는 건강 불평등 해소입니다. 이렇게 가장 먼저 내세운 이유가 있겠죠?
네, 대구는 감염병 시대 이전부터 이 건강 수명이 소득 격차에 따라서 차이가 좀 컸습니다. 이 소득 격차에 따라 십이 점 칠 년 차이가 났고요. 이 기대 수명 격차도 육 점 팔 년으로 이 다른 도시에 비해도 매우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부터 시민의 건강 증진을 목적으로 한 시민 건강관리 기본조례를 이 대구시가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민의 건강관리에 필요한 사항과 이 발전에 관한 내용은 포함되어 있지만 건강 불평등 문제를 해소할 규정은 없습니다.
예.
이 때문에 보건복지단체들은 건강 불평등 해소를 최우선 과제로 좀 설정을 하고 이 기본조례를 반드시 좀 개정해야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 보건복지단체들이 제안한 제이 대구의료원 추진과 또 제일 대구의료원의 강화, 이 건강 불평등 해소의 연장선상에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물론입니다. 이제 기본적인 그 조건으로 꼽히는 건데, 그 대구는 지금 그 대학병원인 상급 종합병원의 병상이 이 서울 다음으로 좀 많거든요. 근데 건강상태 평가 결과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전국 광역시 가운데 꼴찌 수준으로 좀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음, 특히 지금 그 대구의료원은 이 필수적인 의료를 좀 제공하는 수준에 그치고 있기 때문에 이 진료 역량 강화가 좀 시급한 과제고, 과제고 또 이를 위해서 충분한 지원과 재정 투자가 좀 절실하다는 게 시민단체의 주장인데요. 더구나 이게 코로나십구가 아직도 좀 계속되고 있는 만큼 어, 이런 상황에서 또, 또 다른 감염병이 언제든지 좀 유행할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위기 대응 체계를 좀 탄탄하게 만들, 마련하기 위해서라도 이 감염, 권역 감염병 전문병원의 조속한 설립과 함께 이 제, 제이 대구의료원 건립에도 어, 적극 나서야 한다는 의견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 외의 제안들은 어떤 게 있나요?
네, 대구가 광역시임에도 불구하고 소아진료 공백 문제가 오랫동안 해결되지 않고 있다는 점을 지적을 했습니다.
어, 실제 아이들을 키워본 분들이라면 어, 소아진료를 하기가 이 대구에서 좀 쉽지 않다라고 하는 걸 경험해 보셨을 텐데요.
네. 특히 응급 상황 같은 경우 말이죠.
맞습니다. 어, 특히 상급 종합병원에서 수련의 이를 모집하는 과정에서도 이 소아과의 경우에 대구 지역 병원에 이 지원자가 적었다라는 소식을 가끔 전해드린 적이 있는데 어, 소아 응급 및 야간 의료 서비스 접근성을 높일 수 있는 이 대책 마련이 좀 필요하다는 겁니다.
네.
또 장애인들이 원하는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이 대구시가 장애인 주치의 사업을 확대해서 의료 접근성도 높여야 된다고 이 주장을 했습니다.
네.
어, 아울러서 간호사 인력 확보를 위해서 관련 조례도 제정을 하고 어, 보건의료 시스템도 강화하고 이 공공의료 확충 사업에 충분한 재정을 마련해야 한다는 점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예. 어, 보건복지 분야 알아봤고요. 안전 분야의 공약 제안 내용 좀 살펴볼까요?
네, 어, 지난달 이십육 일에는 그 대구 안전생활실천시민연합이 안전정책 희망 공약이라는 걸 좀 제안을 했습니다. 어, 크게 네 개 분야에 이제 서른세 개 실천 과제로 나눠져 있는데 다 살펴볼 수는 없고 좀 일부만 좀 짚어드리면요. 우선 첫 번째 분야가 그 말, 말, 먹는 물, 맑은 공기 분야입니다.
네.
여기는 일단 양질의 취수원 확보와 깨끗한 물 공급, 또 뭐 초미세먼지로부터 가장 안전한 도시 만들기 뭐 이런 과제가 있고요. 두 번째로 재난안전 분야를 꼽았는데 여기에서는 그 시민 중심의 중대 시민 산업재해 예방 종합 마스터 플랜 수립 및 추진, 그리고 다중이용시설의 건물 안전 인증제 도입 및 공공시설물 내진 확보율 백 퍼센트가 이제 임기 내 만료된다.
네.
뭐 이런 공약, 어, 또 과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세 번째로 생활안전 분야에서는요, 그 전통시장 및 거주 취약계층의 지금 맞춤형 안전지원 사업을 좀 확대를 해야 되고, 또 사물인터넷 기반으로 그 시설을 이용한 그 안전골목 서비스를 도입해야 된다. 이런 과제가 있었고요.
음.
마지막 교통안전 분야에서는 어, 뭐 보행자 우선 안전하게 걸을 수 있는 거리 만들기, 교통안전 인프라 확충 등의 이제 실천 과제가 있었습니다.
네. 어, 들어보니까 다 중요한 내용인데 안전은 우리 생활에서 가장 우선돼야 하는 부분이잖아요.
네.
뭐 제안도 좋고 공약도 좋지만 실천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어, 때문에 안전생활실천 시민연합 쪽에서는 이 공약 제안 내용이 최대한 좀 반영될 수 있도록 이 대구시장 후보자들에게 직접 설명을 하고 이 서명도 받을 계획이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 후보자들 중에 당선자가 나오게 된다면 매년 안전정책에 대한 평가도 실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평가 중요하죠. 다음으로 이제 장애인 분야입니다. 이 장애인 분야의 공약 제안은 지난번 장애인 날에 잠깐 살펴봤는데 주요 내용 다시 한번 좀 짚어볼까요?
네, 어, 사이공 장애인연대는 그 대구시장 후보들에게 어, 장애인 탈시설 및 그 지역사회 주거 지원 강화와 또 발달장애인, 중증장애인의 그 이십사 시간 공공책임 돌봄, 또 여성장애인의 이제 권리 보장 및 복지 강화, 또 장애 친화적인 그 지역사회 환경 조성 등 네 개 조제에 또 스물네 개 정책을 정-, 주요 현안으로 공약화할 것을 제안한 바가 있습니다.
네, 자, 시민들이 제안한 이 공약들을 간략하게 좀 살펴봤습니다. 자, 이런 공약에 후보들은 어떤 반응을 냈을까 궁금합니다.
네, 일단 장애인 관련 정책의 경우 더불어민주당 서재헌, 정의당 한민정, 기본소득당 신원호 후보가 공약 반영을 약속했습니다. 이 보건의료와 안전공약은 이 대구시장 후보들이 공약을 제출하기 전까지 좀 반영해달라는 요구였고, 이 제안서를 보냈고 본후보 등록 시점까지 이 답변을 받아서 선거운동 기간 중에 이 발표할 예정인데요.
네.
어, 국민의힘 대구시장 후보로 결정된 홍준표 후보는 일단 장애인 정책 요구안에 대해서는 예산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즉답하기 어렵다는 입장을 밝혔고, 나머지 정책 제안과 관련해서도 홍, 홍준표 후보는 시민단체들의 이 제안에 응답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논의를 지금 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음. 네.
이 시장이 되고 난 뒤에 판단할 일이지 이런 제안들을 일일이 다 이 받을 수는 없다라고 하는 입장인데, 시민사회단체 입장에서는 대구시장이 되려면 구체적으로 이 본인이 하고자 하는 부분이 무엇인지 이 시민들의 요구에 대해서 응답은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은 상당히 좀 아쉽다 이런 지적을 하고 나섰습니다.
지금까지 선거에서는 이렇게 선거 전에, 지방선거 전에 시민단체에서 제안한 공약들에 대해서 후보들이 어떤 뭐 약속이나 의견들을 좀 피력을 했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뭐 동의를 하는 차원에서 뭐 서, 서명을 하고 협약식을 하기도 했고, 만약 참여하지 않는다면 참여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이 개별 개별 공약에 대해서 이건 할 수 있고 이거는 좀 검토해 봐야 된다 이런 답변들을 내놨는데, 모든 제안에 대해서 이 나는 지금 선거운동 기간 중에는 답변하지 않겠다라고 했던 적은 없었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자, 대선이 있기도 했고 공천 작업도 참 늦어지면서 이번 지방선거에서도 정책 경쟁이 실종됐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그렇습니다. 뭐 참 뭐 이런 얘기 많, 뭐 자주 하는데 안타까운 뭐 얘기인데요.
네.
특히 우리 지역이 보면 뭐 좀 보수당의 이제 일점 독대, 독재가 좀 심했잖아요. 그래서 뭐 공천이 뭐 곧 당선되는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어 뭐 지역 현안이나 공약 같은 건 좀 뒷전이고 또 공천에만 후보들도 좀 맥을 매는 모습이 좀 많이 있었는데 어 이 부분에서는 좀 언론도 역할을 좀 어느 정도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을 좀 많이 못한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은 앞으로 좀 보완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지방선거에서 공약이야말로 우리 생활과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생활과 가장 밀접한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진정 우리를 위할 줄 아는 후보가 누구인지 가릴 줄 아는 그런 유권자가 되어야 되겠죠?
네, 시민사회단체에서 이런 제안을 하는 이유는 후보자가 약속을 하게 된다면 이것을 이 사 년 동안 시정에 제대로 반영하는지 좀 지켜보기 위해서입니다.
예.
어, 그렇다면 이 시민들이 요구했던 공약들에 대해서 후보자들이 구체적으로 이 본인의 입장과 계획은 좀 밝혀주는 것이 유권자 입장에서 선택하는 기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이번 지방선거가 사실 뭐 지금 투표율이 가장 좀 우려가 되는 부분이거든요.
네.
가장 최저가 역대 최저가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우려도 나오는데 선거에 관심을 가-, 가져야 됩니다. 특히 또 우리 생활에 오늘도 소개를 해드렸지만 꼭 영향을 미치는 정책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좀 귀를 기울여서 바쁘시더라도 이 후보들의 면면을 살펴보시고 뭐 언론 보도도 좀 미약합니다만 이런 정책 같은 것들도 좀 보셔서 대략의 옥석이라도 가려서 소신 투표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뉴스민의 천영길 기자, 경향신문 백경열 기자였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요일 아침의 광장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덟 시 사십구 분 지났습니다. 자, 대구 경북 정치권 소식을 키워드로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매일신문 정치부 홍준표 기자 연결되어 있습니다. 홍 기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첫 번째 키워드는 뭔가요?
네, 오늘 첫 소식은 단어 키워드가 아니라 어제의 친구가 오늘의 적이라는 관용구로 준비를 했습니다.
감이 옵니다. 예, 지방선거가 다가오니까 경쟁 후보 간의 과거사 이야기를 좀 정리를 해오셨나 봅니다.
네, 맞습니다. 어, 오늘 오전 열 시에 국민의힘 대구기초단체장 후보 경선 결과가 발표되는데요. 이 가운데에서 어제의 동지가 오늘의 적으로 만나게 되는 대구 서구, 달성군, 동구 등의 승부에 이목이 쏠리고 있어서 한번 스토리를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자, 어떤 후보들이 어떤 인연을 맺었었는지 자세히 좀 들려주세요.
네, 먼저 대구 서구는 공직 선후배가 외나무 다리 위에서 양자 경선을 벌이고 있습니다. 삼선에 도전하는 류한국 예비후보와 첫 출마에 나선 김진상 예비후보는 대구시와 서구에서 한솥밥을 먹은 사이인데요. 특히 지난 이천칠 년에 대구시에서 류 예비후보는 행정관리국장, 김 예비후보는 민원팀장을 지내면서 일 년간 직속 상사와 부하 직원으로 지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에는 서구에서 구청장과 부구청장으로 재회, 다시 일 년을 같이 보내기도 했습니다.
예. 예, 정말 묘한 인연이네요.
네, 그렇죠. 그, 이 두 사람의 공직 행보를 좀 들여다보면은 똑 닮은 모습을 또 보이기도 하는데요. 천구백팔십일 년 행정안전부로 입직한 류 예비후보는 천구백팔십사 년 대구시로 옮겨와서 대변인 행정자치국장, 서구 부구청장, 달서구 부구청장 등을 지냈습니다.
네.
천구백팔십팔 년 대구시로 입직한 김 예비후보는 역시 대변인, 행정자치국장, 서구부구청장을 거쳐서 서구청장에 출마했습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이 고향까지 의성으로 같아서 동향 공무원 선후배 간 대결로도 불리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 서구 경우고 다른 곳은 어떻습니까?
네, 달성군에서는 대구시의원 선후배 세 명이 한치의 양보 없는 공천 경쟁을 벌이고 있는데요. 조성, 조성재, 최재훈 예비후보는 칠 대 대구시의회 동료였고요. 그리고 강성환 예비후보는 팔 대 대구시의회에 입성해서 두 사람의 후배 의원이었습니다. 조 예비후보는 달성군 제일 선거구, 그리고 최 예비후보는 달성군 제이 선거구를 맡아서 달성 발전을 위해 뜻을 함께 했던 사이였고요.
네.
이어서 강 예비후보가 조 예비후보 선거구에서 새롭게 당선되며 선거구 선후배 연을 맺기도 했습니다. 다만 이제 조성재, 최재훈 예비후보는 이미 사 년 전에 친구에서 적으로 한번 만난 경험이 있는데요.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에서 두 사람은 국민의힘의 전신인 자유한국당 경선에서 맞붙었고 조 예비후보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예.
그렇지만 이제 본선에서는 무소속 김문호 후보에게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렇군요. 달성군 얘기고요. 동구는 또 어떤 인연이 적으로 만났나요?
네, 현역 단체장 컷오프로 대구 최대 격전지로 떠오른 동구도 어제의 동지가 오늘의 적이 된 사례로 꼽히는데요. 동구에서는 유승민 전 의원이 사선을 했던 만큼 여전히 유승민계의 세력이 강한 편입니다. 최종 경선 후보 삼 인 우성진, 윤석준, 차, 차수환 모두 직간접적으로 유승민계와 연관이 있는데요. 차수환 동구의회 의장이 사퇴를 하면서 일 대일 진검 승부에 나선 우성진, 윤석준 예비후보 모두 유승민 강대식계로 분류가 됩니다.
예.
두 사람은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와 이천이십 년 총선 모두 함께 호흡을 맞춰온 사이인데요. 윤 예비후보는 이천십팔 년 바른미래당 소속으로 대구시의원에 출마를 했지만 낙선했고 이천이십 년 총선 때는 강 의원을 도왔습니다. 또 어, 우 예비후보는 이천십팔 년에는 구청장에 출마했던 강 의원의 동구을 선대본부장을 맡았었고요. 이천이십 년엔 강 의원의 총괄선대본부장을 맡아서 도왔습니다. 지난 대선까지 포함해서 세 차례 선거에서 같은 진영에서 함께 몸을 몸담아 싸워온 두 사람이 이번에는 직접 서로를 향해 칼을 맞대고 승부를 벌이게 된 셈입니다.
예. 아, 정치가 참 묘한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오후에 경선 결과가 발표된다고 했죠?
네, 네, 오전입니다.
어, 오늘 오전입니까?
<laughs> 네, 오전 열 시.
예, 오늘 오전.
네.
예, 국민의힘 대구 기초단체장 경선 결과 발표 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이번 소식은 민주당 이야기인데요. 프리미엄 소멸이라는 키워드로 준비를 했습니다.
음, 대선 결과에 따라서 집권 여당 프리미엄이 사라졌다는 뜻인가요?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이제 제가 준비한 소식은 조금은 다른 이야기인데요. 이제 더불어민주당이 지방선거를 앞두고 대구 경북에서 후보 기근을 겪고 있잖아요. 이 같은, 네, 이 같은 상황의 핵심 원인으로 탄핵 프리미엄 소멸과 어, 문재인 정부를 거치며 더욱 강화된 지역 내 반민주당 정서 등이 이제 지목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울러서 서진의 적극적인 국민의힘과 달리 민주당 중앙당은 동진 의지가 약한 것도 민주당이 티케이에서 고전을 면치 못하는 이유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탄핵 프리미엄이 사라졌다는 건 무슨 의미인가요?
네, 전문가들은 어, 지난 이천십칠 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과 문재인 대통령 당선으로 발생한 탄핵 프리미엄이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에서 정점을 찍은 후 문재인 정부 오 년을 거치면서 그 효용성이 모두 상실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사 년 전과 달리 이제 이번 지방선거에서는 민주당이 티케이 출마 기근 현상을 겪는 건 탄핵 프리미엄이 소멸된 상황에선 출마에 따른 결과가 불보, 불보듯 뻔하다는 것인데요. 어, 최장수 경북대 정치외교학과 교수는 쉽게 말해서 안 될 것 같으니 안 나오는 상황이다. 다만 핵심은 탄핵 프리미엄의 종료다. 현재 티케이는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이전보다 반민주당 정서가 더욱 심해졌다라면서 어, 국민의힘 일당 독점 체제가 더욱 견고해진 구, 구조적 상황과 출마에 따른 이익이 전무한 개인의 문제가 동시에 겹친 것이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 당시 티케이에서 민주당의 약진은 탄핵 국면 직후에 벌어진 의외의 상황으로 봐야 한다. 뭐 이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탄핵 프리미엄이 사라진 현 상황에서 이 티케이에서 민주당 후보로 출마하기가 여간해서는 쉽지 않다는 얘기인데, 근데 그것만으로 또 충분히 설명되지는 않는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티케이의 무심한, 어, 민주당 중앙당도 책임론에서 자유롭지는 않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어, 이준석 대표 취임 후 전폭적인 호남구회에 나선 국민의힘과 달리 민주당은 부산, 울산, 경남의 한정적인 영남구회 정책을 취하고 있는데요. 양당의 취약지대 공, 어, 공약 결과는 이번 지방선거 광역단체장 공모 결과에서도 뚜렷이 차이가 납니다.
예.
국민의힘은 광주, 전북, 전남에 두 명씩 모두 여섯 명의 광역단체장 후보를 배출했습니다. 사 년 전 광역단체장 후보가 전무했던 것과 비교하면 고무적인 수치인데요.
예.
반면에 이제 민주당은 대구에 한 명, 경북은 중앙당의 전략공천으로 겨우 한 명을 채우는 데 그쳤습니다. 사 년 전엔 대구 세 명, 경북 한 명 등 모두 네 명의 후보를 냈었던 점을 생각하면 상당히 대조적이죠.
네, 매일신문 정치부 홍준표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침의 광장 수요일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박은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